네, 저는 전 귀여운 걸 모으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것 중에 한 개입니다.
뭘까요?
일 층 스탠딩 이백육십팔 번.
이백육십팔 번. 오, 축하합니다. 바로 가운데 계셨어요.
와!
네, 축하합니다.
와우!
네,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샤넬 씨. 샤넬 씨.
<laughs> 제발 제발.
제발, 제발 나왔어요, 지금. 제발, 제발.
몇 번 뽑을까요?
잘 섞어주시고 간단한 힌트를 준다면 어떤 애장품이죠?
아, 네. 힌트부터 준다면 음, 일단 미국에서 제가 자주 가는 곳입니다.
오.
아, 이거 다 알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면. <laughs>
아니 이거 진짜 언니가 아끼는 거야.
진짜 제 애장품입니다.
오, 진짜 애장품이래요.
제가 엄청 고민해서 최근에 미국 갔다 왔을 때 이제, 이제 가져온 거예요. 그래서 엄청 고민했는데 테니를 위해서 네.
아, 그렇구나. 정말 소중한 애장품입니다. 바로 뽑아주실까요?
<laughs> 저 이 층 좋아하나 봐요. 이 층 이 열
이 층 이 열
십칠 번.
십칠 번! 어디 계신가요? 십칠 번! 이 층 이 열 십칠 번.
어? 보여요, 보여요.
보여 보여?
계세요? 계세요?
오, 네, 저기 휴대폰 들어주셨어요.
아!
축하합니다.
오!
축하합니다.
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키나 씨.
아, 네.
키나 씨 뽑아주시고요.
아, 저는요, 어, 제 거는 내돈내산.
오, 내돈내산.
이고요. 제가 또 패션에 관심이 많잖아요, 여러분. 거기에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여, 여성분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오, 뭐 뷰티 이런 아이템인가요?
네, 뷰티 아이템이어서. 아니, 사셔도 돼요.
아,
사셔도 돼요. 상관없어요. 남녀노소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이 층, 일 층, 스탠딩?
어? 잠시만요.
일 층?
일 층이에요, 이 층이에요?
<laughs> 이 층!
이 층!
C열.
이 층 C열
일, 아, 일, 십 번.
십 번! 오!
십 번.
저기 하나 나왔어요.
어디, 어디, 어디?
하나 나왔어요. 가운데, 가운데. 네.
네, 축하드려요.
이 층 C열 십 번입니다.
예쁘게 쓰시면 됩니다.
축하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테나 씨.
아, 네. 저는 저, 저, 저는 일단 추억의 게임인데요. 특별히 스웨덴에서 가져왔어요.
오!
우와.
그래서 한번 하시면
뭘까요?
저 뽑아주세요.
어? 어, 저도요.
저도요.
샤넬.
근데 왜, 왜?
스테이지 삼 번이에요, 저는. 어! 이 층!
이 층.
오, 이 층이 많이 뽑히구나.